안녕하세요. 더벙커 클럽입니다. 스타리아 라운지 고객님께서 가성비 좋은 구조로 작업을 하시기 위해 저희 매장으로 차량을 입고해 주셨습니다. 작업 의뢰 내역을 알려드릴게요. 전체 모노륨 바닥, 사열 차박 레일 교체, 사열 리클라이닝 시공입니다. 스타리아 라운지 구 인승 기반이지만 고객님께서는 입고 시 삼 열 시트는 미리 탈거한 상태로 입고시켜 주셨는데요. 기존의 차박을 위해서 삼 열은 미리 탈거하셨지만 사용하시면서 불편한 점을 개선하고자 추가로 작업이 필요하셨던 것 같습니다. 먼저 전체 모노륨 바닥 시공입니다. 순정 바닥은 직물 소재로 바닥 관리가 어렵고 오염되기 쉬운 소재인데요. 모노륨 바닥으로 변경해드렸기에 훨씬 깨끗한 바닥 관리가 가능합니다. 모노륨 바닥은 내구성이 좋아 흠집과 오염에 강하며 스타리아 전체 내부 바닥을 커버해드리기에 기존보다 깔끔하고 화사한 인테리어 느낌을 연출해주는 가성비 좋은 시공입니다. 다음은 사열 차박 레일 교체입니다. 삼 열 시트가 탈거되었다 보니 사열에도 수시로 사람을 탑승하기에 자유로운 시트 이동을 위한 레일 교체 작업입니다. 더벙커 클럽만의 차별화된 차박 레일은 일 대일 롱 레일 교체 방식으로 일정한 레이저 커팅으로 원하시는 위치에 시트를 고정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졌습니다. 따라서 적재 공간으로 사용하실 경우 사열 시트를 이 열 시트 뒤쪽까지 이동이 가능하고 트렁크 공간 역시 광범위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 라운지 구 인승에만 있는 순정 이 열 회전 기능인데요. 이 열 회전 후 사열과 마주보기 모드로 사용하신다면 거실 공간처럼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열 삼 인석 시트 백팔십 도 리클라이닝 개조를 해드렸습니다. 멀티 시트나 황제차박 시트처럼 침대 변환형 시트는 아니지만 리클라이닝 기능으로 등받이를 조절해 활용이 가능합니다. 완전히 리클라이닝 한 다음 이 열을 회전시켜 사열을 밀착하신다면 취침이 가능한 공간도 나오는데요. 물론 더 편안한 취침을 위해 폭신한 자충 매트나 침낭을 더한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굳이 차박이 아니더라도 회전한 이 열 시트에 앉아 두 다리를 편하게 펴고 트렁크 방향으로 자연 풍경을 보며 휴식을 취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화려한 캠핑카는 아니지만 평소에는 데일리 카로 사용하시면서 간단하게 차박을 즐기기 위한 스타리아 구 인승 개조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삼 열이 아니라 사열 탈거해서 육 인승으로도 가능하고요. 다양한 제품과 시공이 있으니 충분한 상담으로 각자의 스타일에 맞는 적합한 시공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더벙커 클럽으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